안녕하세요. 시좋아의 은하입니다. 우리는 무언가를 할 때 주인공 하고 싶어 하고 중요한 일을 하고 싶어 하기도 하죠. 그 일이 멋져 보이고 돋보이고 좋아 보이니 그렇습니다. 하지만 오늘 시에서는 모두가 귀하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영감의 시 3집 제목 다 귀해입니다. 마리아 마르다 두 여인 아니면 주님이 그집에 갔으련. 마르다 없으면 밥 굶고 마리아 없으면 심령의 그 양식 지을 수 없어라. 이 시는 서울에서 쓰신 시인데요. 성경에 나오는 두 사람을 두고 마리아에 대해서 더 많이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. 하지만 시에서는 다 귀해라는 제목 아래 마르다 아니었으면 밥 굶었다고 하는데요. 우리는 때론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을 하기도 하고 그 일들 중에 제일 빛이 나지 않는 일들을 열심히 묵묵히 해내기도 합니다. 사람의 눈은, 사람의 생각은 항상 한계가 있고 자신의 기준이 있어 최고라고 생각하지 않게 생각해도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성실히 행하는 자들을 챙기십니다. 그러니 우리가 어디에서 무얼 하든지 누가 나를 알아봐 주려나, 나 이거 잘했다고 칭찬해 주려나, 관심과 사랑이 필요할 때 하나님 하고 부르며 대화해보면 어떨까요? 대화하는 순간부터 마음에 힘과 용기, 자신감까지 얻게 될 거예요. 오늘은 그동안 사람에게 충분히 받지 못했던 관심과 사랑이 필요했던 일들을 하나님과 대화해보며 하나님 사랑에 풍덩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? 시좋아의 은하였습니다.